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는 손선장입니다. 자, 오늘 내만갈치에 메다급 삼치가 나왔습니다. 예, 대가리 따고 꼬리 따고 했는데 또 60. 와, 이 쿨러 이게 60이 좀 넘네요. 자, 아, 다 크다. 보자, 깔치 평균 사이즈는 요 정도 보이네요. 오늘 평균 사이즈 잔잔한 것도 있는데 2.99지가 평균 사이즈 이거 보이죠. 자, 근데 3지짜리가 제법 많이 올라왔습니다. 요도 있고, 요도 있고, 요도 있고. 그 다음에 여기 봐도, 예? 여기도 있고. 여기 보면, 아, 이거는 좀 2.5지가 많네. 그래도 큰 게 딱 보이네요. 자, 마리수는 한번 봅시다. 마리수는 네, 빙장하시갖고 이 정도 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상임 그 입질을 많이 못 받은 상임인데 그래도 이 정도 하셨고요. 그 다음에 입질을 잘 받으신 상임들은, 아니 잘 꼬아내신 상임들은 뭐 이 정도는 충분히 채웁니다. 뭐 여기 보시면은 막 어이구만, 요도 한번 보시다. 아, 이게 고기가 좀 많이 당긴 게 중간에 있으면 힘드네. 자, 요도 자, 1등 삼치. 자,
우리 거야.
살아있는 깔치 한 마리 왔네요. 잠깐만 좀 비켜주이소, 사장님. 예. 오늘 너무 하셨는데 고기가 안 피갖고 좀 힘들었어요. 거기서. 예.
그래도 많이 잡았어요.
예. 그래도 많이 잡았어. 안 피는 고기를 땡겨 올린다고 생각했어요. 여기도 우리 인천에서 오신 사장님. 아유, 사장님 손 한번 들어주이소. 예. 또 올라가셔야 되는데, 아이고, 한참 올라가야 했는데. 자, 오늘 이만큼 했고요. 했고, 우리 대삼치 잡으신 사장님.
선생님 됐어. 우리 많이 잡았어요.
소감 한번. 안 해도 된답니다. 예. 대삼치쯤이야, 뭐. <laughs> 자, 오늘 이래 마무리하고, 월요일부터 자리가 많습니다. 태풍이 생기는 바람에 월, 화, 수, 목, 금까지 날씨 좋아요. 기압이 확 내려가가지고 날씨 좋으니까 함께 하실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손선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